강서대 만월 2세트 경기입니다. 1세트 강서가 승리했습니다. 강서 공격수 이태호 선수. 가까운 쪽 강서, 먼 쪽 인천 만월입니다. 선취점 만월 1대0. 어우, 1대1.
2부.
오, 나이스 페인트. 2대1.
2부 예상 성적 발표합니다. 1조 1위 신왕, 2위 백만, 2조 1위 가양, 2위 무장산입니다. 이상이 없으시면 4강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이스 비. Good. 2대2. 와우. 나이스 수비 장태호. 어후. 3대2 역전했습니다. 강서 리드. 장태호. 나이스 수비 장태호. Wow, good.
드림부 방화 A팀 어디 계십니까? 드림부 방화 A팀이 드림부 방화 A팀,
3대3.
드림부 방화 A팀 바로 안 나가시면
와우.
네, 나가십시오.
4대3. 강서 리드. 오, 4대4.
관내 2부 4강전 가양대 백마, 백마대 가양팀 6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방송 들으시고 5분 내에 안 나오시면 실격 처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방송합니다. 관내 2부 4강전 가양 백마 30분입니다. 35분에 안 나오시면 실격 처리합니다.
투타치에 관련해서 만월에서 2를 신청했습니다. 네, 맞죠? 5대4. 만월 리드. 어구. 오! 어이구, 강강호 선수 부상입니다. 5대5 동점.
관내 2부 4강전 2경기 신화대 우장산, 관내 2부 신화대 우장산 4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분위기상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잠시 끊고 갈게요.
게임스카 5대5. 동점에서 강서 서브.
관내 1부 예선 성적 발표합니다. 1위 우장산 A, 2위 스카이, 3위 가양, 4위 우장산 B.
오버됐나 보네요. 6대5 강서 리드.
2위는 예선전으로 결과 발표 끝입니다. 4강전 없습니다.
인 6대6. 7대6 강서 리드.
관내 3부 방송 잘 들으세요. 관내 3부 4강전 스카이 대 우장산, 스카이 대 우장산 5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관내 3부 스카이 대 우장산 5코트로 출전하세요.
토스. 아우, 나이스 비. Good. 아우, 천양 났네요. 8대6 9점 앞서갑니다. 강서. 우죠. 아우, 8대7.
관내 3부 4강전 안 나가십니까? 스카이 우장산.
오, good.
오. 9대7. 9대8.
차량 이동 주차 부탁드립니다. 야구부에서 왔는데, 12도에 3697, 12도에 3697 제네시스 차량 같은데요. 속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9대7에서 강서에서 이의 신청을 했습니다. 과연 어떤 걸까요? 네, 이상 없는 플레이였습니다. 9대8. 넷. 10대8. 10대 10 동점입니다.
11대 9. 와우. 12대 9. 13대 9.
Be the light things on you.